와랄랄랄랄랄랄랄랄랄 왈랄랄랄랄랄랄랄. 저 이제 성인이고요. 이 썩을 미성년자 제약 개 많았는데 드디어. 술 어떠냐고요? 술 근데 그렇게까지 막 맛이 없다 우액은 아닌데 맛있지도 않고. 근데 이제 취했을 때 사람들 그 어른들 막 난리 피우던 거는 연기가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. <laughs> 주량 얼마냐고요? 그거 모르겠어요. 약간 천천히 좀 마셨어야 되는데 친구 하나 지 혼자 달려가지고 취해서 난리 피우다가 잠들어서 저도 어떻게 취하는지 궁금해가지고 좀 무식하게 마셨거든요. 몇 병 정도냐고요? 소주 두 병에 이것저것 궁금해서 다 하나씩은 샀어서. 근데 도수 높은 술도 하나 샀었거든요. 그것도 궁금해서. 근데 그거를 <laughs> 친구 셋 중에 하나가 개무식하게 들이키고 지 혼자 먼저 뻗었어. 그리고 도수 센 거는 입에 넣기도 전에 그냥 냄새만 맡아보면 이거는 위험하다는 게 <laughs> 느껴지던데? 좀 손소독제 냄새가 나던데? 저 주사요? 그냥 애가 신나함. 아니 근데 의외로 잠들지 않더라. 저는 어떤 주사가 나오든 간에 결국은 잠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애가 안 자. <laughs> 안 자고 난리쳐요. 막 애들한테 전화 돌렸어. 제가 원래는 전화번호를 저장 안 하고 살았거든요. 마카오톡이랑 코창 때부터 전화번호 저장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전에 전화번호 받아놨던 애들 걔들은 내 전화번호를 저장을 안 해둔 거야 아직. 그래서 애들 단톡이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<laughs> 내가 새벽에 술 취해가지고 전화번호 줘 한 다음에 <laughs> 준 애들한테 전화 돌렸어. 누구누구한테 돌렸냐고요? 행크, 티프, 옘. 쪼마니한테도 걸고 싶었나봐. 쪼마니 디엠으로 찌마나 전화번호 줘 하면서 <laughs> 오타내면서 애가 그때 자고 있었는지 못 줬어. 줬으면 벌었을 듯. 개난리 피웠는데 특히 내가 개난리 피웠어. 근데 막 안 좋은 주사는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. 울거나 화내거나 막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 그냥 애가 해실해실 해주고 실실거리면서 전화 돌리는. <laughs> 저는 근데 취하고 싶어. 저 어떻게 했냐면 카톡에 스스로한테 톡 보낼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내 증상을 다 체크를 했어. 그거가 기록이 한 시 반부터 네 시까지 있어. 그 네 시에 애가 갔어. 제가 그걸 다 체크를 했거든요. 초반에는 그냥 기분이 좀 좋아지고 슬슬 생각하는 것들을 더 말하기 시작하고 어지러운 그게 있어서 달릴 수 없을 것 같아 체감상. 그리고 행동이 커져. 그리고 <laughs> 가위바위보 도중에 내가 찌를 냈다가 거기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는데 두 번째 가위바위보에서 삼을 냈어 내가. 찌에서 그 손가락 하나만 더 펴가지고 삼을. 그게 기록한 지 십 분 이십 분 뒤에 그렇게 했네. 아 그리고 반응 속도도 체크했거든요. 제가 그 반응 속도 테스트 켜달라고 친구한테 막 얘기했는데 걔가 그냥 자라고 해가지고 <laughs> 내가 계속 개땡강 십 분은 부렸을걸요 걔가. 그러다 결국 틀어주고 걔가. 근데 거기 마우스랑 뭐 그런 것들이 막 좋은 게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생으로 해도 이백밖에 안 나오더라고. 근데 마시고 해롱해롱 해가지고 하니까 이백 대를 못 가고 삼백 이하에서 놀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다 <laughs> 체크하고. 그리고 기존에 있던 생활 습관들은 막 사라지지 않았다 이런 것도 기록하고. 어느 순간부터 팔을 걷었어 내가. 의식하지 않고 그냥 팔을 걷고 있었어. 나중에 눈치채서 어? 나 왜 걷고 있지? 이러고 적었었는데. 아 그리고 내가 친구한테 주저 떨면서 나한테 철학적인 <laughs> 질문을 해달라고 데이터를 쌓아야 한다 하면서 막 난리면서 <laughs> 술 마시고 나서 나오는 대답이 진짜지 않을까 하면서 그런 걸 해달라 했는데 애도 취해가지고 제대로 된 질문 못해서 그거 나 좀 아쉬웠어. 이것저것 기록하고 싶어 했어. 데이터 쌓으려고. 레전드. <laughs> 술 개 궁금하잖아. 이십 년 동안.
우리 방에도 미자 많잖아. 여러분도 끝까지 참다가 마셔보길 <laughs> 바랍니다. 그렇게 막 좋지 않아.